타이니타운은 귀여운 마을을 만들어 나가는 게임입니다. 6명까지도 같이 할 수 있고요. 혼자서도 할 수 있습니다. 건물 카드를 종류별로 모으세요. 주택 한 장은 항상 사용하고 나머지 6종류의 건물은 각 종류마다 한 장씩만 사용합니다. 각 더미에서 무작위로 한 장씩 뽑아서 주택 옆에 놓으세요. 7장 외의 건물 카드는 이번 게임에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건물 토큰, 자원 토큰 등은 가운데 모아주시고 각자 개인판 한 장씩 받아서 자기 앞에 두세요. 각자 기념물 카드를 2장씩 뽑아서 보고 한 장씩은 선택하고 나머지는 이번 게임에서 쓰지 않습니다. 각자 기념물 토큰도 한 개씩 챙기세요. 한 사람이 망치를 가져오면 준비가 끝납니다. 자원 카드는 마을 회관 규칙과 혼자 놀기 규칙에서만 사용해요. 타이니타운은 여러 라운드로 진행되는 게임입니다. 망치 든 사람을 수석 건축가라고 할게요. 수석 건축가는 5가지 자원 중 하나를 부릅니다. 수석 건축가 포함 모든 플레이어는 이 자원을 가져가서 동시에 각자의 개인판, 빈 칸에 놓아야 합니다. 자원을 놓은 뒤 건물 짓기를 할 수 있습니다. 모든 플레이어가 건물을 다 짓거나 짓기를 포기하면 수석 건축가 망치 토큰을 왼쪽 사람에게 넘기세요. 새 수석 건축가가 자원 선택을 하며 다음 라운드로 이어집니다. 수석 건축가가 선택한 자원을 개인판에 놓은 직후에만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건물을 지으려면 건물 카드의 자원 조합과 똑같은 모양으로 자원이 배치돼야 해요. 대칭과 뒤집기는 같은 모양으로 인정합니다. 하지만 이건 아니에요. 건물을 지으려면 카드에 해당 자원을 모두 개인판에서 제거해서 가운데 되돌리고 자원을 제거한 칸 중 한 칸에 건물을 놓으세요. 건물 카드 7장은 모두가 공유하며 게임이 끝날 때까지 바뀌지 않습니다. 건물을 지은 뒤에 건물을 짓는 조건이 되는 곳이 더 있다면 건물을 더 지어도 됩니다. 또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조건이 돼도 원한다면 안 지어도 됩니다. 기념물은 각자 게임 중 한 번씩만 지을 수 있는 건물입니다. 각자의 기념물 카드 조건대로 자원을 배치하면 지을 수 있습니다. 개인판의 각 칸에는 건물 또는 자원이 한 개만 놓일 수 있습니다. 개인판의 모든 칸이 채워지고 건물을 더 짓지 않으면 그 사람의 마을은 완성된 겁니다. 마을이 완성된 사람은 이후에 수석 건축가가 될 수 없고 다른 친구들 마을이 완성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마지막 남은 사람은 혼자 수석 건축가를 계속하게 될 겁니다. 모든 플레이어의 마을이 완성되면 게임이 끝납니다. 각자의 개인판에 놓인 자원을 전부 제거하세요. 각 건물의 점수 조건은 건물 카드에 나와 있습니다. 식량 공급이나 다른 건물과의 인접 여부에 따라 점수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또 건물이 없는 빈칸 한 개마다 마이너스 1점으로 계산합니다. 점수가 높은 사람이 승리하고 동점일 때는 동점자 중 수석 건축가를 적게 했던 사람이 승자, 그래도 동점이면 빈칸이 적은 사람이 승자, 그래도 동점이면 주택이 많은 사람이 승자입니다.
초보자라면 건물 카드 더미에서 무작위로 선택하는 대신 초보자 추천 조합인 교회, 농장, 선술집, 우물, 공장, 극장을 선택해서 해보세요. 또 초보자라면 기념물 없이 게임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초보자라면 게임 중 각자 두 번씩만 수석 건축가가 부른 자원을 개인판에 놓지 않고 개인판 옆에 놓을 수 있는 마을 옆 동굴 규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예측 불허의 게임을 원한다면 마을회관 규칙을 적용하세요. 마을회관 규칙에서는 수석 건축가가 자원을 선택해서 부르는 대신 자원카드의 지시에 따라 자원을 놓습니다. 15장의 자원카드를 섞어서 5장을 보지 않고 빼놓고 1라운드는 자원카드를 한 장 뽑아서 지시대로 자원을 놓고 2라운드도 그렇게 합니다. 3라운드는 각자 원하는 자원 한 개를 선택해서 놓고요. 이후에도 두 라운드는 카드의 지시대로, 한 라운드는 각자 선택하며 진행하세요. 자원카드 더미가 바닥나면 15장을 다시 섞어서 5장을 빼고 합니다. 이 건물과 기념물은 빼고 합니다. 자원카드 15장을 섞고 3장을 펼칩니다. 매 라운드 이 3장 가운데 한 장을 골라 게임을 진행하고 선택한 카드는 더미 아래에 넣으세요. 세 라운드엔 카드 한 장을 뽑아 다시 3장 중 선택합니다. 게임이 끝났을 때 여러분의 점수에 따라 다음과 같이 평가가 매겨집니다. 타이니타운이었습니다.